그래서 철학이 필요해 고바야시 쇼헤이. 이 책은 살아가며 우리가 흔히 갖는 질문들에 대해 스물다섯 명의 철학자와 성인들의 사상과 철학으로 답을 알려주는 책이다. 비트겐슈타인부터 부처에 이르는 스물다섯 명의 다양한 철학자의 이야기를 맛볼 수 있다. 만약 당신이 다른 사람에게 무시를 당해서 괴로워한다면 어떤 철학자로부터 해답을 얻을 수 있을까? 이 문제에 대해 알프레드 아들러로부터 조언을 얻을 수 있다. 아들러 심리학의 정수는 공동체 감각과 과제의 분리 두 가지로 압축할 수 있다. 과제의 분리는 자기계발서의 고전이라 불리는 스티븐 코비의 성공하는 사람들의 일곱 가지 습관에서도 거론된 바 있다. 직장과 학교에서 눈총을 받거나 소외당할 때 특히 교내 집단 따돌림 문제에도 적용 가능한 이론이다. 아들러 심리학은 이것이 누구의 문제인가? 란 관점으로 문제에 접근한다. 여기서부터 모든 생각을 전개해 나간다. 예컨대 회사에서 부하 직원이 책상을 치우지 않아 상사와 갈등을 빚는 상황을 가정해보자. 책상 위를 치우는 것은 누구의 과제일까? 너저분한 책상 위를 치우느냐 마느냐. 이는 부하 직원의 과제이지 상사에게 주어진 과제가 아니다. 신경에 거슬려도 상사로서는 별 수 없다. 책상 위를 치워라와 같은 상사의 참견을 아들러 심리학에서는 타자의 과제에 간섭하는 행위라고 이야기한다. 타자의 과제에 이래라 저래라 훈수를 두면 결코 마찰을 피할 수 없다. 이처럼 인간관계에서 나타나는 온갖 문제들은 타자의 과제에 간섭하거나 혹은 자기 과제가 타자한테 간섭당하는 데서 비롯된다고 아들러 심리학은 설명한다. 어디까지가 나의 과제이고 어디부터가 타자의 과제인지 냉철하게 분간하고 선을 명확히 그어야 한다. 더 나아가 아들러는 타자의 과제에 개입하지도 말고 자기 과제에 아무도 개입시키지 말라면서 과제의 분리를 실천하는 만큼 대인 관계에 관한 고민이 개선될 것이라는 획기적인 시각을 내놓는다. 어째서 나는 남한테 밉보이고 무시당하는 걸까? 이 고민을 과제의 분리로 풀어볼까? 결론부터 말하자면 무시당하고 싶지 않다는 바람은 본인의 과제일지 모르나 나를 무시하느냐 마느냐는 타자의 과제라는 것이다. 누군가 나를 무시하지만 개입하거나 저지할 수 없는 상황이라면 그래 마음대로 해보시든지 하고 타인의 과제와 나의 과제를 분리하면 그만이다. 무시당하는 일 자체는 문제가 아니다. 무시당하는 일을 본인의 과제로 인식하고 타인의 과제를 본인의 과제라고 착각하는 것이 문제다. 타인의 과제를 제멋대로 짊어지려고 하니 괴로울 수밖에 없다고 아들러는 말한다. 일본의 화가 오카모토 타로 역시 남에게 무시당한다는 사람들에게 다음과 같이 따끔하게 말해준다. 남이 아닌 나에 대해 자부심을 갖는 것이 중요하다. 남에게 자부심을 드러내고 자랑하는 것은 남을 잣대 삼아 나를 판단하는 것에 불과하다. 설령 남한테 무시당하든 바보 취급을 당하든 비웃음을 사든 내가 살아 숨쉬고 있음을 느끼는 것이 바로 자부심이다.
상대적 자부심이 아니라 절대적 자부심을 갖는 것. 그것이 진정한 자부심이다. 하고 싶은 일이 있어도 엄두가 나지 않는 사람들에겐 어떤 철학자의 조언이 도움이 될 수 있을까? 이때 필요한 것이 데카르트의 조언이다. 데카르트는 방법서설에서 세계를 잘게 분해해 처음부터 새로이 재구축하는 방법을 구상했다. 그 세계가 구축될 확고부동한 토대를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라는 명제로 구현해낸 것이다. 데카르트의 사고는 신이 전부라고 떠들어대던 유럽 사회가 신의 존재를 유보하고 오직 인간의 이성만으로 성립되는 세계관을 향해 첫걸음을 떼도록 하는 데 영향을 미친다. 철학뿐만 아니라 모든 근대 학문의 기초가 이 지점에서 시작되었다. 그 시작점이 바로 어둠 속에서 내디딘 한 걸음, 나는 생각한다, 고로 존재한다였던 것이다. 아무리 거창한 목표라고 해도 그 실상은 작고 소소한 단위로 구성되어 있다. 우리는 자신의 일거수일투족을 데카르트화해야 한다. 현재 진행 중인 작업을 작은 단위로 분할해 놓았는지, 그 작은 목표를 더도 말고 덜도 말고 딱 한 걸음 앞에 놓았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보라. 꿈을 공상에 그치지 않고 실현하고 싶다면 지금부터 취하는 모든 행동의 이면에 데카르트식 사고가 항상 뒤따라야만 한다. 외모 컴플렉스가 있는 사람에게는 어떤 철학자의 조언이 도움이 될까? 아마 어릴 적 외모 때문에 심한 컴플렉스를 겪은 사르트르로부터 도움을 얻을 수 있을 것 같다. 동물 중에서 유일하게 인간만이 본래 주어진 나를 벗어날 수 있는 자유로운 존재이다. 사르트르는 매 순간 결단하고 선택함으로써 저마다의 자유를 행사해 자신의 존재를 만들고 그 선택에 책임을 다하라고 주장한다. 나아가 그 생각을 확장해 사회에 결부시키라고 촉구했다. 인생 중반을 넘긴 사르트르는 자신의 철학을 몸소 실천하기 시작했다. 베트남 전쟁에 개입한 미국을 비판하고 쿠바의 독립운동을 이끈 체 게바라를 지지하는 등 당시 국제 정세에 과감하고 진취적인 자세로 사회에 참여하는 앙가주망에 나서며 발언을 아끼지 않았다. 사르트르는 자기 본연의 모습을 자유롭게 선택하고 그 선택에 책임을 다한다는 실존주의 철학을 본인의 인생을 통해 충실히 실현해냈다. 소설가, 극작가, 비평가, 저널리스트, 사회운동가에 이르기까지 전방위적으로 에너지를 쏟아부어 행동으로 밀어붙였다. 그리고 그의 행동력을 고취시킨 원동력은 다름 아닌 외모 콤플렉스였다. 청년 사르트르는 우등생이었으나 전학 간 학교에서 미모의 여학생에게 고백했다가 퇴짜를 맞은 아픈 과거를 지니고 있었다. 작달막한 키에 눈동자는 희번덕거렸고 사시가 무척이나 심했다고 한다. 이성의 관심을 얻고 싶은 마음은 컸지만 심각한 외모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었다. 사르트르는 연애에서 불리한 조건을 떠안고 있으면서도 이를 극복하기 위해 자신의 외모 콤플렉스를 이론으로 중무장하여 존재와 무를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나는 글쓰기를 통해 다시 태어났다. 그전에는 거울에 비친 이미지에 불과했다. 그의 저서 말 중에서 그는 철학적으로 사유하고 그 사유를 언어로 쓰며 실존주의적인 인간으로 새롭게 태어났다. 거울에 비친 선천적 신체 특징들을 버렸던 그때 비로소 사르트르라는 인간이 태어난 것이다. 작은 키와 못생긴 얼굴로 태어난 자신을 부정하고 날 선 사고로 세상을 가차없이 토막내는 지식인으로 발돋움했다. 오늘날로 따지면 뇌섹남의 면모를 유감없이 발휘한 셈이다. 지성만 갈고 닦으란 법은 없다. 몸을 꾸준히 단련해 멋진 몸매를 만들거나 옷차림을 세련되게 꾸밀 수도 있다. 아무리 미남미녀의 기준에서 멀리 벗어나 있더라도 올바른 의지와 노력으로 스스로 되고자 하는 실존에 가닿을 수 있다. 실제로 사르트르는 같은 학교에 다니던 미녀 대학생 시몬드 보부아르와 교제하며 상대방의 자유와 자립을 서로 인정해주는 자유결속 관계인 유니옹 리브르를 맺고 반려자로서 평생 살아간다. 그뿐 아니라 철학사의 불후의 걸작을 남기고 동시대 지적 영웅으로 추앙받으며 집필과 강연을 하는 틈틈이 미모의 여성들과 사랑을 나누었다. 노년에 갑작스럽게 실명했지만 그 후로도 한결같이 여인들의 사랑을 한 몸에 받았다고 한다. 외모로 고민하고 고백했다가 퇴짜 맞은 문학청년에서 전무후무한 존재, 인기 지식인으로 거듭난 사르트르의 프로젝트는 성공적이었다. 어떻게 해야 먹고 살 고민을 말끔히 해소할 수 있을까? 이 질문에 대해 아리스토텔레스는 미래의 목적과 계획은 일단 잊고 지금 이 순간 하고 싶은 일과 해야 할 일에 열중하라고 조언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미래의 목적을 최우선으로 삼는 행위를 키네시스적 행위, 반대로 미래의 목적을 안중에 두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행위를 에네르게이아적 행위로 일컬으며 다음과 같이 말했다. 쾌락은 본래 활동이자 그 자체로 목적이다. 니코마코스 윤리학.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한 키네시스적 행위는 곧 목적이 현재 자신의 외부에 있는 행위이다. 이를테면 더 나은 미래를 위해 현재의 즐거움을 희생하는 것이다. 그런데 키네시스적 행위야말로 계획을 세움으로써 미래에 대한 불안을 해소하는 행위 아닌가? 반대로 에네르게이아적 행위는 찰나의 쾌락에 스스로를 내맡기고 순간을 누림으로써 미래에 대한 불안을 잔류시키는 행위 아닌가? 이렇게 의구심을 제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다. 하지만 실은 그 반대다. 지금에 충실해야 다음이 있다. 아리스토텔레스는 에네르게이아적인 행위란 현재 스스로 즐거움과 만족감을 느끼는 상태가 고스란히 성과로 구현되는 것이라고 말했다. 목표에만 매몰되면 지금 이 순간에 몰두하지 못하기 때문에 오히려 과제 수행력을 현저히 떨어뜨리는 결과를 낳는다. 그러므로 결과에 너무 연연해하지 말고 과정을 즐겨야 한다. 요령 부리지 않고 지금 이 순간에 몰입해 끝까지 즐기는 사람의 행동은 뛰어날 수밖에 없다. 두말할 것 없이 좋은 결과가 뒤따른다. 바람직한 결과란 과정을 즐겁게 치르고 남은 거스름돈과 같은 것이다. 그렇지만 인간이라면 누구나 바람직한 결과를 기대하고 성공하기를 바라기 마련이다. 이런 당연한 생각들은 머릿속 한구석에 놓아두면 그만이다. 그 사심을 어디에 두었는지 까맣게 잊고 현재 자기 앞에 놓인 과정을 오롯이 즐기면 된다. 목적을 중시하는 키네시스적 사고와 과정을 중시하는 에네르게이아적 사고. 양쪽을 조화롭게 발휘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가장 좋은 방법이겠지만 말이다.
이렇게 다양한 스물다섯 명의 철학자들의 사상을 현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품을 만한 질문들에 대한 답으로 들려주는 방식이라 신선하고 쉽게 이해되는 책이다. 철학에 관심이 없는 분들이라도 재미있게 읽을 수 있는 정도로 쉽게 쓰여져 부담 없이 읽을 수 있고 상당히 도움이 된 유익한 책이다.